자, 여러분. 또 나왔습니다. 김건희 여사가 공천에 개입했다는 정황 말이에요. 이번엔 윤석열 대통령, 명태균, 이준석 전 국민의힘 당대표 사이의 연락 정황까지 터졌어요. 이제는 더 숨기기도 힘들 겁니다. 도대체 윤석열 대통령의 공정과 자유는 어디에 있는 겁니까? 한 손엔 공정을, 다른 손엔 공천 리스트를 쥐고 있었던 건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. 검찰이 들고 나온 증거를 보면 참 기가 막힙니다. 2022년 5월 9일 김영선 전 의원 공천 발표 하루 전 윤석열 대통령과 명태균 씨의 통화 녹음이 공개됐는데요. 대통령이 뭐라고 했느냐면 김영선이가 경선 때 열심히 뛰었으니까 좀 해줘라라고 했답니다. 그러면서 말이 많다는 식으로 말을 흐렸는데 이게 무슨 뜻입니까? 누가 봐도 정치적인 힘이 들어갔다고 해석할 수밖에 없잖아요. 여기에 명태균 씨가 이준석 전 대표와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까지 나오면서 상황은 더 구체적이 됐습니다. 명 씨가 사모님이 윤상현 의원에게 두 번이나 전화했다고 했다는 내용이 검찰 손에 들어갔다는 겁니다. 윤상현 의원은 당시 공천관리위원장이었죠. 김 여사가 공천 과정에 깊숙이 개입한 정황이 드러난 겁니다. 게다가 명 씨가 지인과의 대화에서 했다는 말도 어처구니가 없어요. 마누라한테 전화 왔어. 윤상현이한테 전화했다. 보안 유지하라고 말했다는 거예요. 이쯤 되면 거의 확정 아닙니까? 그런데 김건희 여사는 검찰 조사에서 통화한 건 맞지만 공천 얘기는 안 했다고 했다네요. 글쎄요. 그 말 믿는 분 있으십니까? 더 웃긴 건요. 김 여사가 명태균 씨와 나눈 텔레그램 메시지에서도 단수공천 얘기를 나눴다는 겁니다. 김영선이 단수공천 받으면 나도 좋지라면서 공천 전략까지 조언을 했다고 하네요. 아니, 이게 공천에 관여한 게 아니라면 도대체 뭡니까? 자, 이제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해야 할 일은 명확합니다. 국민 앞에서 진실을 말하고 책임질 건 책임져야 합니다. 그런데 이게 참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애초에 공정과 자유를 외치면서 대통령 자리에 앉았지만 정작 중요한 순간마다 형님 문화와 마누라 정치에서 벗어나질 못하고 있잖아요. 결국 남은 선택지는 세 가지입니다. 탄핵 하야 아니면 임기 단축을 위한 개헌. 그나마 나라를 위해 덜 혼란스러운 길을 고르라면 임기 단축 개헌이 최선 아니겠습니까? 자발적으로 임기를 줄이고 새로운 국정의 틀을 만드는 게 윤석열 대통령이 할 수 있는 마지막 봉사일 겁니다. 여러분, 이 상황이 계속 간다면요. 공정과 자유는 그냥 구호에 불과했다는 게 만천하에 드러나겠죠. 이제는 대통령도 여당도 모두 진지하게 생각해봐야 할 때입니다. 국민은 바보가 아닙니다. 윤 대통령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.